우리의 블랙박스. 자, 이번 블랙박스는 주인분이 많이 놀라셨다고 하는데요. 블랙박스 보시죠.
어? 너 거기 오면 돼? 사지 없는데 뭐 어때?
이게 뭐야? 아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몇 대 몇일까요?
아 잠깐만 잠깐만. 처음부터 이런 일 없으면 되잖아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하면 되지.
횡단보도를 건널 땐 안전하게 키가 작은 분들을 위하여 손을 들고 건너요.
비가 올 때에는 검고 어두운 우산 말고 밝고 투명한 우산을 갖고 다녀요.
건널 때는 핸드폰을 보지 말고 천천히 걸어요.